오늘은 이재명 주권 시대, 이재명의 일극 체제가 대한민국에 있어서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도 KBS 기자 생활을 한 20년 가까이 했기 때문에 언론에 종사를 했는데 언론이 얼마나 권력에 순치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그리고 언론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사실상 민주당이 뭐 당연하죠. 민주당은 뭐 민주당 아버지라고 하는데 지금 갑질 논란이 빚어지고 있는데 그 갑질 논란에 대해서 이에 당사자의 한 축인 민보협이라고 있습니다. 민주당 보좌진 협의회가 있는데 민주당 보좌진 협의회가 사실상 아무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땐 거대한 이재명 일극 체제 속에서 본인들이 자기 검열과 이틀막을 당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언론에 순치되고 있는 언론과 그 다음에 일극 체제 하에 있는 이런 갑질 논란이 빚어지고 있는 강선우 후보자의 논란에도 불구하고 그 당사자 한 축이라고 할 수 있는 민보협 보좌진 협의회에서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이 소극적 태도를 보고 있는 이 일련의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재훈 씨 고맙습니다. <laughs> 이렇게 토요일 날 여러분과 함께 하게 돼서 제가 참 영광입니다. 제가 순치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순치. 순치라는 표현이 일종의 짐승을 길들이다 그런 표현입니다. 강압과 습관, 환경 등에 의해서 복종하거나 무기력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순치된다, 순치되고 있다 이런 건데, 우리가 흔히 권력에 순치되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체제에 복종하거나 익숙해지는 상황인데, 이게 가장 여기에서 절대 나오지 말아야 될 표현이 어떻게 보면 언론한테 가장 부끄러운 표현이 언론이 권력에 순치되었다 이 표현입니다. 이건 뭐냐면 권력을 감시하는 게 언론의 본래 역할 기능 아닙니까? 근데 그 기능, 세상의 소금이 되는 그 소금의 기능, 소금의 맛을 잃어버렸다는 거죠. 비판 대신 홍보를 하거나 체제 친화적 매체가 되는 걸 말하는 건데, 제가 왜 처음부터 이렇게 언론이 권력에 순치되고 있냐 이 표현을 쓰냐면, 저도 좀 황당합니다. 이재명이란 사람이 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조갑제 씨와 정규재 씨를 만났습니다. 만나서 밥을 먹었죠. 근데 이분들이 지금의 보수 진영에 있어서 보수 논객에 있어서 대표성을 갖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항상 이런 걸 잘 이용하죠. 자기 선거 때 이 두 명과 만나서 밥을 먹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두 사람이 굉장히 보수 쪽에서 의미가 있는 것처럼 상황을 만든 거예요. 사실상 그런 걸 쇼를 잘 만드는 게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잘 하는 방식이 그겁니다. 이 사람들을 높이 치켜 세우면서 한편으로 뭐냐? 내가 중도 보수의 어떤 중도 보수로부터 영향을 받고 있다. 그런 관점에서 이 두 사람을 이용하는 건데, 저는 기분이 나쁜 게 뭐냐면 이 두 사람 또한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탄핵되고 헌재에서 파면 결정되고 누가 보더라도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커 보이니까 이 사람 앞에 줄을 선 겁니다. 선거 때 그런 과정 전 불만족스럽지만, 안녕하세요. 그레이스앤, 잠시만요. 제가 휴대전화를 보니까 잘 안 보여서 고맙습니다. 그레이스앤 네코님, 일본에서 이거 보고 계신다는 얘기 듣고 제가 너무나 감사해가지고요. 일본은 우리랑 같은 시간대이기 때문에 지금 9시 반이 좀 넘었을 것 같은데, 토요일 밤 일본에서도 좋은 일 가득하고 행복하게 보내실 바랍니다. 잠시 말을 잇자면, 이른바 이 정규재 씨와 조갑제 씨, 언론 이 분들이 상징하는 바에 대해서 보수, 그 다음에 보수 논객이다, 보수 원로다, 이런 식의 일종의 이미지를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선거 기간 동안 만나서 그걸 이용을 했습니다. 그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들 고맙겠죠. 그래서 또 대통령실로 불러서 밥을 먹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만나서 밥을 먹으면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걸 끝나고 나서 언론 브리핑을 합니다. 언론 브리핑을 하면서 처음으로 홍보소통수석이라는 사람이 이규연 대통령실 홍보소통수석이 브리핑을 통해서 어제 대통령은 조갑제 정규재 대표 만났고 2시간 동안 오찬을 했다. 다양한 주제를 놓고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덕담이 오갔고 이 대통령 두 원로 언론인의 참여와 지혜를 요청했다. 굉장히 그럴싸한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제가 되게 황당한 이 브리핑 내용 중에서 이겁니다.
이어 조갑제 대표는, 그러니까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이재명 대통령이 두 원로 언론인의 참여와 지혜를 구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에 대해서 조갑제 대표가, 조갑제 씨가 이 대통령 이름의 명, 밝은 명이죠. 명자처럼 밝게 일하는 모습이 좋다며 소설가 이병주 씨의 글귀를 소개했다고 말했다. 이런 글귀를 소개했다는 거를 전달한 거죠. 근데 해당 문구가 뭐냐면, 태양이 바래면 역사가 되고 월광이 물들면 신화가 된다. 이거를 <laughs> 해당 문구가 이거라는 거죠. 야, 저도 기자생활 20년 가까이 했지만 언론인이 대한민국에서 권력을 가장 많이 가진 사람. 민영 씨, 제가 유튜브를 한 지 별로 오래 안 됐습니다. 오늘이 2주 딱 되는 날입니다. 딱 14일 지났는데요. 오늘 되게 기분이 좋은 게 5,000명이 구독자가 됐습니다. 저한테는 너무나 소중한 숫자입니다. 5,000. 여러분이 그 5,000이 되는 날 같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더더욱 너무 감사하고요. 다시 원래 논하고자 하는 말씀을 드리자면, 조갑제 대표가 이 대통령 이름의 명, 밝은 명, 밝을 명자처럼 밝게 일하는 모습이 좋다며 소설가 이병주의 글귀를 소개했는데 해당 문구가 이거예요. 태양에 바래면 역사가 되고 월광에 물들면 신화가 된다. 역사와 신화, 태양과 달, 월광, 이 정도면 쪼증에 대단한 거 아닙니까? 아니, 기자라는 사람이, 언론인이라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가장 권력이 강한 그 권력자 만나서 밥 먹고 이렇게 쪼증하고 덕담이라고 하기에는 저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고 100번 양보하고요. 그렇다면 언론인으로서 어떤 얘기를 했느냐, 그걸 한번 봤어요. 그랬더니 조 대표는 국민 지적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기초적 한자 교육 강화를 건의했다. 정규재 대표는 투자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 달라며 증여 상속 때 세금 혜택을 주는 방안을 제시했다. 거창한 얘기가 아니고 일반적인 얘기인데, 저는 기자라고 했던 분들이 대논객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대통령을 만나서 이렇게 쪼증이나 하고, 아니 그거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강선우 씨, 강선우 후보자, 이진숙 후보자, 이 사람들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으니까 이 사람들 철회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정상 아닙니까?
아니, 지금 기자가 뭡니까? 가장 시적절한 이슈에 대해서 질문을 해서 대통령이란 대한민국의 최고 권력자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인지를 하고 있는지, 그에 대한 입장이 뭔지, 아니, 이딴 얘기 오고 가는 얘기를 대통령 홍보 소통 수석이라는 사람이 국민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한 게 쪽팔리지 않습니까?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의 백척간두에 있는 트럼프 대통령과의 관세 협정, 관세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방위비 분담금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국방비, 뭐 그런 얘기를 좀 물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얘기도 안 묻습니다. 그렇다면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 아, 대통령님, 모두의 대통령이 된다고 그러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보통의 평범한 시민의 나라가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평범한 시민의 나라가 되고 모두의 대통령이 된다고 했는데 어떻게 처음부터 국회에서 처음으로 통과시킨 게 3특검법이고, 그리고 국무총리 무배추 자격 미달인 국무총리 김민석 후보자를 단독으로 국회 인준을 하고 거기에 토를 달지 않고 곧바로 임명하고 추경도 일방적으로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상임위도 민주당이 법사위하고 예결위 등 알짜 상임위를 다 독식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좀 당혹스럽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순치라는 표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순치. 저도 순치라는 표현을 다시 한번 보는데 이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권력의 순치되다라는 표현은 정치적, 사회, 문화적 맥락에서 자주 사용되는 비판적 메타포, 은유입니다. 여기서 순치는 본래 짐승을 길들인다는 뜻이며 확장된 의미로는 강압, 습관, 환경 등에 의해 복종하거나 무력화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은 그런 거예요. 언론인으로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날카로운 어떤 질문, 잣대를 들이대는 게 아니라 뻔히 보이는 권력에 줄을 서서 대통령이 되는 사람 앞에서 적당히 죽어가는 권력에 대해서 비판적인 잣대를 들이대고 그쪽에 줄을 선 다음에 나중에는 대통령실에 가서 밥 먹고 거기에서 기껏 한다는 얘기가, 저는 오글거려서 좀 그렇지만 이재명 대통령 이름에 명자처럼 밝은 명자처럼 밝게 일하는 모습이 좋다. 소설가 이병주의 글귀를 소개했다. 해당 문구는 태양에 바래면 역사가 되고 월광에 물들면 신화가 된다. 제가 좀 황당한 얘기라 그래서 그런지 말이 잘 따라가지 않습니다. 입이 잘 따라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런 게 바로 권력에 아부하고 아첨하고 권력에 순치되는 언론의 전형입니다. 사실 여기에서 월광 하니까 갑자기 월광 소나타 얘기가 생각나는데요. 그분은 정치인입니다. 교수 출신의 정치인이고 정치인이기 때문에 뭐랄까요? 그러려니 합니다. 근데 어떤 일이 있었냐? 청와대 대변인이 박경리 청와대 대변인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예전에 2019년도에 문재인 대통령에게 바치는 월광 소나타 동영상을 올려 주목을 받았고 그분이 대통령실 청와대에 들어가고 나중에 대변인까지 했습니다. 이분이야 정치인이니까 그렇다 치는데 이 월광 하니까 좀 그 이미지 때문에 기분이 좋지 않은데 그걸 뛰어넘는 진짜 보수 농객이라고 하는 사람? 저 이 사람들이 무슨 보수 농객입니까? 제가 볼 땐 권력을 따라다니는 어떻게 보면 전 부끄럽습니다. 그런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근데 좀 더 황당하다고 할까요? 제가 이렇게 기사 제목을 쓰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뭐라고 썼냐면 일부 언론에서, 일부 언론이 딱 하나의 언론입니다. 제가 특정하진 않겠습니다. 이 대통령 지지한 찐 보수 조갑제 정규재 점점점 명자처럼 밝게 대통령과 2시간 오찬. 여기에서 가장 제가 납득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이 대통령 지지한 찐 보수 조갑제 정규재, 아니 조갑제 정규재 이분들이 찐 보수입니까? 그러면 이 기사를 제목을 뽑은 대통령실 출입하는 기자분은 찐 보수가 대통령 앞에서 쪼충했다 이거잖아요. 이분들이 무슨 찐 보수입니까? 어?
진짜 저는 이런 기사는 어떻게 쓰냐면 그냥 대통령실에서 국민소통수석이라는 사람이 브리핑한 내용을 그대로 받은 겁니다. 이런 기사는 의미가 없어요, 사실. 그냥 홍보 기사잖아요. 그렇다면 얘네들이 어떻게 찐 보수입니까? 이분들이. 본인의 안위를 위해서 이재명이라는 최고 권력자 앞에서 이렇게 쪼증을 하는데 이게 언론인의 전형입니까? 모습입니까? 바람직한 겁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지금의 인사청문회에서 논란이 되는 사람들이 국민 눈높이에 맞는지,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이 왜 이루어지지 않는지, 관세 정책 이제까지 잘 하겠다고 시간 늦춰서 한다고 했는데 25% 상호관세 두들겨 맞았잖아요. 그러면서 한다는 게 대통령실은 뭡니까? 8월 1일까지 유예됐다고요? 그때까지 못하면 더 큰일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국회 입법권력, 사법권력, 행정권력, 근데 권력의 사부라 불리는 언론까지 이렇게 순치된 거 아닙니까? 찐보수가 누구라고 규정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기자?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요? 조갑제 씨와 정규재 씨가 무슨 찐보수입니까? 그러니까 기자라는 분들도, 저도 기자를 했지만 조금 기사를 쓰실 때 가치 중립적인 용어를 쓰셔야 돼요. 아니면 찐보수라고 만약에 한다면 quotation을 다십시오. 이재명 대통령께서 바라보는 찐보수라고, 민주당이 원할 때 보는 찐보수라고. 이재명과 민주당이 얼마나 이 프레임 싸움 이게 능하냐. 그랬잖아요. 중도 보수라고 참칭하고 다녔지 않습니까? 중도 보수라고. 그러니까 기사 하나하나, 제목 하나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책임감 있게 살아야 됩니다. 책임감 있게 써야 됩니다.